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고 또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은 것이죠. 우리 자신의 삶과 일들에 얽매여 하나님의 경고를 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또 하나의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때라고 말하고 힘든 때라고 말하고 위기의 때라고 말하는 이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로마서 1장에서부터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한 바울이 12장에서부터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말하잖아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믿음의 분량대로 받은 은사로 살라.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너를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그리고 13장에 들어와서는 이 사회 속에서 어떤 조직, 어떤 소속에 있든지 권위에 순종하라. 권세에 복종하라. 여러분, 권세가 세워져야, 권위가 세워져야 여러분 질서가 세워지거든요. 권위가 무시당하고 권세가 무시당하면 여러분 질서가 흔들리게 돼 있어요. 뭐 쉽게 표현해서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계시고 뭐 어떤 단체든지 또 우리 교회든지 하나님이 세워주신 권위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고요. 그 권위를 인정하고 세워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되고 그리고 질서가 잡히게 됩니다. 이것을 자꾸 막 무시해버리면 여러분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나아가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우리 그리스도인이 져야 할 빚은 오직 사랑의 빚밖에 없다라는 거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바울의 12장에서부터 바로 앞에 10절까지 우리 그리스도인이 사회 속에서든지 교회 속에든지 속한 모든 곳에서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는지를, 어떤 삶을 가져야 되는지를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은 영향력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어디서든지 빛과 소금이 되고 끊어진 것을 연결시키고 멀어진 것을 가까워지게 하고 정말 소원했던 것, 그런 모든 것을 다시 풀어주고 엉켰던 것들을 풀어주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죠. 믿는 자들이 가서 더 복잡해지고 더 어려워지고 더 힘들어지고 속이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여러분 당연히 안 되겠잖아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가는 곳에 선한 영향력이 들어가는 것. 밝아지고 따뜻해지고, 할렐루야, 하나가 되고, 이것이 이 세상에 필요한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경일교회가 그런 역사를 감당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마치고 난 사도 바울은 이제 오늘 본문 11절에서부터 13장의 마지막 절까지 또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조금 더 어떤 일들이나 상황이 급박해졌음을 느낍니다. 때가 급박해졌다. 상황이 급박해졌다. 11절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바울이 조금 더 상황이 심각해졌음을 느끼면서 이 상황을 무시하지 말고 정신 차리고 들으라며 분위기를 바꾸어서 말합니다. 좀 더 심각한 분위기가 된 것이죠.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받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시대나 현실이나 상황에 대해서 심각함과 급박함을 우리가 느낄 때가 있잖아요. 시간은 너무나 빠른데, 세월은 너무나 빠른데, 시간은 정말 화살처럼 지나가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는, 오히려 더 어려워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가 있지 않나. 그런 어떤 급박함과 심각함을 우리가 느끼고 있는 거죠. 11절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첫 번째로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일어나라 라는 말 정도가 아니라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깰 때가 되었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 자다가 깰 시간이 되었다라는 거죠. 오오오오 하다가 여러분 금방 가버리잖아요. 오오 하다가 한편으로는 너무나 안타까운 허송세월과 허탄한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다라는, 정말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중요한 것들을 보지 못하고 어찌 보면 사소한 것에 매여 우리의 시간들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열정을 빼앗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바울은 급박한 상황 속에서 먼저 말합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원이 처음 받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처음 받을 때보다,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여러분 세 가지 시제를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 받았고 지금 현재 구원의 삶을 살아가고 있고 우리는 마지막 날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 그래서 뭐 의화, 성화, 영화라는 말을 쓰잖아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뀌어진 이 의인이 된 의화의 사건, 그리고 지금 우리가 현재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성화의 삶, 그리고 훗날 우리가 완전히 영화롭게 되는 영화의 그 삶을 소망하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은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더 응답도 잘해주시는 것 같고 또 좀 더 하나님께서 많은 사랑을 주시는 것 같은 느낌을 갖습니다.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을 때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않아도 용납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아는 것이 많이 없기 때문에, 성경도 잘 알지 못하고 교회 생활도 익숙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렇지 않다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구원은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워졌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처음 믿은 때 그 정도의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이제 우리의 믿음은 좀 더 성숙한 단계로 들어가야 된다. 초보 단계가 아니라는 거죠. 초보 단계, 뭐 어린아이의 수준, 뭐 징징거리고 뭐 그냥 울고 뭐 이 정도 수준이 이제 아니라는 거죠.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을 책임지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 구원을 좀 더 성숙하고 완성된 단계로 가까이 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12절을 보게 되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는 말은 새벽이 가까웠다는 말이잖아요. 이제 동이 트고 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멀지 않았는데 어둠 속에서 머뭇거리며 잠만 자고 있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에는 어릴 때는 변명이 통했어요. 이유가 통했어요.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워 오고 있다. 새벽이 가까이 오고 있다. 우리에게 이제는 자다가 깰 때이다. 구원은 완성 단계이다. 지금은 깊은 밤이 아니고 동이 터오는 새벽이다. 낮의 시간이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들의 할 일은 어둠의 옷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물론 그리스도인의 단계가 있겠지만 바울이 지금 11절에서부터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단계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초보적인 믿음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 그리스도인들, 뭔가 성숙하고 변화되고 그 넓이와 길이와 그 부분에서 조금 이제 넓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낮이 가까웠으니. 어찌 보면 바울이 정말 그리스도인들에게 간곡하게 심각하게 급박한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새로운 때가 오고 있다라는 거죠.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의 때가 오고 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이 오고 있다. 어느 때까지, 언제까지 어린아이 같은 그 믿음의 초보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냐. 그러면서 바울은 말합니다. 어둠의 옷을 벗고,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해서 13절에서 어둠의 옷을 벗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고, 14절에서 빛의 갑옷을 대신 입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13절은 말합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먼저 어둠의 일을 벗기 위해서는요, 해야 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사회가 벗어야 할 네 가지의 영역이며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우리의 삶에서 벗어버려야 할 영역입니다.
첫째는 뭐예요? 낮에와 같이 단정한 삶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한 삶. 낮에와 같이 단정한 삶이란 투명한 삶이죠. 투명한 삶. 우리의 삶이 투명해야 합니다. 교회는 투명해야 합니다. 목회자는 투명해야 합니다. 목회자가 뭔가를 가리고 있는 것처럼 목회를 하면 여러분, 이게 영적으로 답답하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은 뭔가를 감추고 있는 것 같아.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아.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입니다. 어둠을 벗어버리라는 것은 우리 안에, 내 안에 숨겨져 있는 어두운 부분을 숨기지 말고 모두 뒤집어서 보여주라는 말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숨기고 감추면 그것이 얼마나 내 영혼에 쓴뿌리가 되는지 몰라요. 쓴뿌리가 되는지 몰라요. 그걸 숨기고 감추고, 상처를 자꾸 내 안에 숨기고 감추고, 어둠의 것들을 내 안에 숨기고 감추면 그 모든 것들이 내 영혼에 쓴뿌리가 되는 거예요. 쓴뿌리가. 말 그대로 인생에 쓰디씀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말도 이렇게 막 자꾸 쓴말이 나오고, 얼굴의 표정도 조금 다르게 되고, 행동하는 것도 그렇게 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영혼의 모든 부분에 빛이 들어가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는 삶입니다. 진정 저와 여러분 안에 모든 어둠의 부분들이 제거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는 무엇입니까? 13절에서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도덕적 타락의 영역을 지적하고 있잖아요. 오늘날 우리 사회는 어찌 보면 참 술 취하는 그런 사회가 되었고, 술을 권하는 사회가 되었고, 술이 너무나 일반적인, 그냥 삶의 일반적인 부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술에 있어서 결국에는 이 좋게 끝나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기분 좋게 마셔도, 기분 좋게 시작해도 나중에는 이게 좋게 끝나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술 때문에 얼마나 많은 문제가 발생하는지 몰라요. 성범죄, 살인, 음주운전. 그런데 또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막 괴롭고 힘들 때 그걸 해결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술을 마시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술을 마시면 잊을까? 술에 취하면 잊을까? 그러나 그렇게 해결이 됩니까? 더 심해지고 방탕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강력하게 말합니다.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이것은 빛의 삶이 아니다. 어둠의 일이다. 어둠의 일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술 취하지 마시고 성령으로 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무엇입니까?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이 무거운 이 부분이 무엇입니까? 음란과 호색함이잖아요. 오늘날 세상은 더욱더 성적인 타락으로 가득합니다. 제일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쉽게 쉽게 접하는 인터넷이나 또는 유튜브에 이미 상상을 뛰어넘어 음란한 공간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보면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이 부정적인 부분이 안 좋은 부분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것도 어린 청소년들이나 학생들에게, 청년들에게 이런 성적인 여러분 범죄, 이 성적인 문란함은 이미 상상을 뛰어넘는, 우리 뉴스를 통해서도 그런 뉴스들을 보게 되잖아요. 이 성범죄가 일어나는 것, 음란과 호색의 노예가 되어가는 것. 성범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심각하다라는 것. 여러분, 벗어나야 합니다. 끌려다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 살아가야 합니다. 순결하고 순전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끝까지 주님과 함께 걸어가야 된다는 거죠. 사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어찌 보면 자유롭지는 못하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인터넷을 많이 검색할 때도 있고 또 저 또한 유튜브 영상을 볼 때가 많이 있으니까. 근데 정말 심각해요. 정말 무서워요. 쉽게 표현해서 내가 가는 길에서 한 걸음만 살짝 미끄러져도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음란함, 그 호색함, 그리고 그걸 이용하여 벌어지는 범죄들. 바울은 말합니다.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그리고 넷째는 무엇입니까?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이것은 미움과 폭력이잖아요. 우리 사회는 또한 미움과 폭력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방탕과 술 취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고 음란과 호색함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오늘의 문화의 현실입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런 어둠의 일을 벗지 않으면 심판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옥은 존재합니다. 심판이라는 말은 겁을 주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사실이잖아요. 사람에게 있어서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지옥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만 그냥 한 사람만 무너지고 잘못한 그 사람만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 죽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도 그렇게 백화점이 무너졌던 때도 있었고, 삼풍백화점이 무너지고 성수대교가 무너지고, 여러분 그 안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없었을까요? 아니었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가 무너지면 다 죽게 돼 있어요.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깨어서 어둠의 일을 벗지 않으면 더 큰 심판이 올 수 있다라는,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의 사인, 하나님의 심판이 올 수 있다라는. 정말 깨어나지 않으면, 자다가 깨어나지 않으면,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지 않으면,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다 죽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둠의 늪에, 정욕의 늪에, 방탕의 늪에 빠져들어가고 있는데 바울은 말합니다. 이제 지금, 바로 지금, 지금 이때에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된다는. 벗어버리지 않으면 입을 수가 없습니다. 구부러져 있다면 반듯하게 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계속 삐뚤어져 가게 되는 거예요. 반듯한 것을 펴지 않으면 계속 삐뚤어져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빛의 갑옷이란 무엇입니까? 14절 말씀을 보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의 말씀이 참 위대한 말씀들이 많잖아요. 로마서 1장 16절 17절 말씀은 종교개혁가인 루터를 변화시킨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런데 이 13절, 오늘 말씀이 13절 14절 말씀은요, 어거스틴을 변화시킨 말씀. 어거스틴. 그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지만 어둠의 일을 벗지 못하고 방탕의 생활을 했던 어거스틴, 그 어거스틴을 변화시킨 말씀이 바로 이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14절에서 빛의 옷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세상의 빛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간단하면서도 분명한 진리가 있잖아요. 빛이 오면 어둠은 떠나가게 돼 있어요. 빛이 오면 어둠은 떠나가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어둠을 몰아낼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나 빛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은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둠을 몰아낼 수는 없지만 빛이 내 안에 오면 그 빛이 어둠을 몰아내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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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내 삶을 파고들고 내 생각을 파고들고 내 영혼을 파고드는 이 어둠의 일들을 벗어버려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 어떤 기둥이 있을 때 자꾸만 그 밑에서 뭔가가 갉아내면은요, 나중에 결국 무너지게 되잖아요. 그 기둥이 무너지게 되잖아요. 어떤 건물이, 어떤 집이 나중에 무너진 것을 보면 그 기둥이 다 썩어 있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썩어 있었구나. 여기가 이렇게 허물어져 있었구나. 결국 그 집이 다 쓰러지고 마는 거예요. 우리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으로, 그분의 사랑으로, 그분의 빛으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빛의 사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그분이 오시면 그 안에 있는 어둠의 세력들을 모두 몰아내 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함께함으로 어렵고 힘들수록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고 욕하지 않고 돌 던지지 않고 냉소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얼마나 그런 냉소적인 반응들, 차가운 반응들 얼마나 심한지 몰라요, 여러분. 하지만 이 일들을 영적으로 우리의 책임으로 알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면서 이 민족과 사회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를 구원해 낼 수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밖에, 믿는 사람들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어느 곳에 가서 이런 소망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정치가들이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경제가들이 경제를 일으킨다 해서 경제인들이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뭐 교육가들이, 뭐 방송에 있는 그런 언론인들이 못합니다. 오직 그리스도인들 뿐이에요. 그리스도인들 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그리스도인들만이 우리의 어둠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어둠을 벗겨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는 세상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매일 모이는 곳은 여러분 교회밖에 없잖아요. 새벽에도 모이고 저녁에도 모이고, 지금은 잘 못하지만 구역으로도 모이고 예배로 모이고, 빛의 갑옷을 입기 위해서 자꾸 모이는, 자꾸 모이고. 사랑의 빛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마십시오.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것입니다. 오직 영광은 주님께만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구조와 참 세상의 풍조가 크고 강하다 할지라도 우리 약해지지 말고 물러서지 말고, 우리는 약해도 예수 권세 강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수많은 위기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인생이 고난의 연속이듯이 이 세상도 그렇습니다. 세상도 고난의 연속이잖아요. 사건의 연속이고 환난의 연속이고. 그러나 끊임없이 믿음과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철저히 회개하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면 더 놀라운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어렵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십니다. 우리는 불가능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기도하는 것이 그거잖아요. 하나님, 우리 세대에 하나님의 부흥을 보게 해주십시오. 과거에도 부흥이 있었고 물론 앞으로도 부흥이 있겠지만 하나님, 우리 세대에, 우리 장로님들 세대에, 우리 권사님들 세대에, 우리 안수집사님들 세대에, 우리 교역자들 세대에 하나님, 하나님의 부흥을 보게 해주십시오. 정말 어둠의 일들을 다 벗어버리고 단정히 행하고 정말 투명하게 뭔가를 막 감추고 숨기고 그런 삶이 아니라 정말 투명하고 단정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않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않고 이중적인 모습이 아니라, 위선적인 모습이 아니라, 앞과 뒤가 다른, 좌우가 다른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나 동일한 모습을 갖는, 다투거나 시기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그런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 그런 교회를 통하여서만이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부흥을 보게 해주십시오. 난 늘 그냥 안타까워하고 늘 어린아이 같은 초보적인 그런 믿음의 모습이 아니라 성령으로 하나 되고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부흥을 보게 해주시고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 정말 위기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시대이지만, 이런 현실이지만 현실에 매이지 않고 사람이나 세상 바라보지 않고 자다가 깰 때가 되었음을 믿고 깨어 일어나 기도하며 진정 어둠의 모든 일을 벗어버리고 내 믿음의 삶, 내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일들을 다 벗어버리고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